2025년 7월 19일 토요일. 안녕하세요. 정도령 겸 이도영이 오시다. 왜 정도령인 줄 알아요?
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정체성을 숨기지 않고 얘기하는 거예요. 당신이 정도령을 하고 싶다고요? 그럼 하면 돼. 하고 싶은 사람 하면 되는 거예요. <laughs> 그런데 말이에요, 정도령마다 스킬이라는 게 있어요. 스킬. 도영이 스킬은, 이 정도령 겸 이도영이는 어떠한 스킬을 갖고 있을까요? 나를 아시는 분들은 나의 정체성을 알고 있을 거예요. 내가 누군지. 하기야 도영이는 뭘 갖다 붙여서 얘기하지는 않는데 그냥 가만히 듣고 있으면은 또 일리가 있는 말을 하거든요.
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그게 일리가 없는 말이라면 뭐 안 들어도 돼요. 그냥. 하긴 안 듣는 사람들이 더 많지 뭐. 마치 철부지 아이들처럼 듣고 안 듣고는 그 본인들 선택에 따라 다른 거예요.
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지금 시각은 7시 35분. 이 시간대 온도는 22도를 가리키고 있네요. 어저께 커뮤니티에다가 뭘 올렸는데 사람들이 분석력을 줄까요? 원래 그런 거 안 올리려고 하는데 다들 뱅뱅 돌리더라고요. 2년이나 지났는데 뱅뱅 돌려. 안 해. 몰라. 진짜 모를까? 알면서도 모르는 척 하는 걸까? 모르겠네. 내가 늘 얘기하지 않아요? 가끔 보면 한무철 그 아저씨 TV 그걸 딱 봐도 전방주시를 하라고 하잖아요. 전방주시. 예? 전방주시를 하고 뭔가 이렇게 생각을 잘 하면 좋다고 그렇게 좋은 말씀을 많이 하시잖아요. 2년이 지난 지금도 사람들은 전방주시를 잘 안 하더라고요. 앞차가 뭐가 있는지, 뭐가 잘못됐는지, 번호판이 깨져 있는지, 도로면이 깨져 있는지, 뭐 포트홀이 있는지, 정체가 있는지, 뭐 다 알 거 아니야. 그러면 그런 거 안 보고 그냥 운전대만 잡는 거야?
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응? 정면 주시, 전반 주시도 안 하고? 그건 아니잖아.
5세트 3박자, 5세트 3박자 그 뭐냐고요? 뭐이 뭐야? 모든 국가에서 일어날 수 있는 그런 거지 뭐. 5세트 3박자의 1차 진행 중. 2차는 뭐예요? 있어 그런 게. 2차도 분석해야지 돈을 주는데 또 분석 안 하고 막 올리면 안 돼. 그냥 가만 내버려 둬야 돼. 그냥 가만 내버려 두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고? 1년이 지나도 2년이라도 3년이라도 안 해. <laughs> 아, 참 웃기지 않아요? 아, 그렇게 돈도 많이 벌면서 지위도 그렇게 높으면서 살아온 그 방향이 뭐였나? 그리고 국가의 생각을 해보면, 곰곰이 생각해보면 그리 틀린 말은 아닐 것 같은데. 이렇게 구체적으로 이렇게 설명해 주는 사람이 있나? 그래서 구체적으로 설명을 해주면 들어야 되는데 또 생사의 갈림길에 서가지고 어떡하지 어떡하지 이런 소리 나고 있고. 에이 참. 나는 그게 좀 그렇다고 봐요. 이 정도령 겸 이도영이가 얘기하는 말을 듣고 이제 동의하시면 개인당 10만원씩 모시겠습니다. 동의하시면. 아이 뭐 돈이 아까우면 안 줘도 돼. 뭐 저기 사람들이 시청 시간도 하긴 뭐 그런 거 잘 보겠어. 뭐 도청이나 걸고 뭐 공짜로 이렇게 하는 거 좋아하지. 이 드라이브 겸 나의 이야기들은 점차 줄어질 거예요. 어저께 못 모르고 15분 동안 했는데 앞으로는 계속 줄어지면서 딱 10분에 끝내버릴 거야. 딱 10분에 그냥 딱 커트할 거야. 많은 말이 있는데 그 말을 좀 줄여야 되겠어요.
아니, 그걸 봐도 정부에서도 그런 거를 관리를 도무지 안 해. 정부의 5급 공무원 뭐 그 밖에 뭐 막 급이 올라가는 공무원도 많고 돈도 엄청나게 허벌나게 돈 많이 받으면서 어? 왜 그런 걸 안 하지? 알 수가 없네. 정말로? 정말 알 수 없는 걸까? 그러게. 도로를 봐도 뭔가 개선을 해야 되겠다는 그런 직감이 생각이 안 나나 봐. 뭔가 일이 크게 빵 터져야지만 이제 그때서야 할까? 아유, 아주 그냥 저 차 보이죠? 안전거리 미확보. 저런 속도로 그냥 막 달려 막. 90, 9527.
약 500m 앞 시속 70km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.
계란은 가농이라고 써있는데 저 차량은 난폭운전을 서슴없이 하는 차량이에요. 내가 지금 70인데 저 사람은 100이야. 저거 무시도 무시할 거야. 이 단속 장비는. 아무튼 앞으로는 말을 조금 줄여야 되겠어요. 딱 사회, 내가 저번에 그랬죠. 인터넷에서 나오는 모든 생성된 정보는 분류를 나눌 수 있다고. 당신이 정한 그 이야기가 다 분류로 나눌 수 있다고. 모든 사람들이 하물며 지구상의 생명체의 모든 것들은 다 분류로 나눌 수 있다고. 분류를 나누면 거기에서는 분석이 들어가겠지.
약 500m 앞 시속 70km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.
10년 전이나 지금이나 똑같으면 어떡해? 응? 거기다가 또 몇 년 전에 터진 것도 다들 알면서도 그런 건, 그건 또 왜 그런 거지?
알고 있음에도 그렇게 하면서까지 또 다시 또 이런 말을 하겠지. 특별 재난구역으로 선포해 주세요. 참 자랑이네. 내가 한번 여기서 읊어줄까? 특별 재난 지역은 지구상의 모든 구역이 다 그런 거야. 특별 재난, 어? 이 말이 뭐겠어요? 인간이 만들어낸 명당은 있지만 자연의 그 명당은 없어. 자연은 명당이란 게 없어. 갖다 막 쏟아 붙이고 막 죄다 흔들어 주고 막 해버리면 다 부서지지.
약 400m 앞 시속 60km 단속 구간입니다.
그게 명당이야? 인간들이 만든 허술한 명당이지. 하늘에서 퍼부고 땅에서 흔들린다는데 어쩔 거야. <laughs> 이 이야기에 동의하셨다면 추후 도영이에게, 이 정도령 겸 이도영이에게 10만원씩 모시겠습니다. <laughs>
약 400m 앞 시속 60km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.
틀린 말이라면 뭐 말지 뭐. 몇 년 동안 봐온 거를 보니까 사회 문제 엄청 많지. 인터넷 세상에 먹거리가 엄청 많아. 그런데 아무도 안 풀나 봐. 몰라. 뭐 정부가 알아서 해주겠지. 어차피 뭐 말만 하면은 뭐 예산도 줄 것이고, 저번에 보니까는 뭐 해달라 뭐 해달라 요것만 추진하고 있고, 근본적인 해결책을 하나도 없는 상태에서, 아, 대체 왜 하기야 또 어떻게 좀 잘 살아볼까 하는 마음에 그러면 안 되는데, 그럴 것 같으면은 이재명 아저씨가 하는 말씀이 공직자를 하면 안 되죠. 기업에 거기 가서 돈을 버셔야지 왜 거기 하냐고 그러잖아. 그러다가 또 그것도 다 보면은 문제가 있는 곳에다가 집을 지니까 문제가 생기지. 거기다가 그걸 왜 지나? 어? 그럴 것 같으면 아예 저걸 해버리든지. 저걸? 그런 게 있어.
저번에 내가 얘기를 했을 텐데 인터넷 세상 속에서는 먹거리가 엄청 많다고 그냥. 사람들이 60명이 조회를 했는데 잘 모르는가 봐. 아직 비가 오지 않은 상태이고, 그래도 잘 모르는가 봐. 구체적으로 설명을 안 해줘서 그러나? 애들이야? 그럴 수도 있어. 난 어른인가? 아, 나는 어른이 아니고 애어른입니다. 애가 될 수도 있고 어른이 될 수 있고. <laughs> 때로는 아이처럼 <laughs> 그럴 때도 있고 때로는 노인처럼 그런 거지 뭐. 낙석 있나 보다. 낙석이 아니고 어디서 떨어진 것 같아. 여기 트럭차가 오니까는 아마도 그런 게 떨어진 것 같은데 제대로 뚜껑 덮어놔야 될 것 같아. 뚜껑을 덮어놨어도 틈바구니에 새 나올 때가 있으니까 그만큼 철저한 관리는 없다는 거지. 딱 보이면.
약 600m 앞 시속 80km 단속 구간입니다.
그 돌멩이 덤프트럭에서 떨어지면 그것도 안 좋은 건데. 저기 끝에서 이제 말을 그만해야 되겠네요. 또 15분이 되는 거야? 오늘은 15분 되지 말고 여기서 끝내야겠다. 여기서 끝!